체취는 되게 쿰쿰하고 잊혀지지 않는 냄새인데 아무래도 우리 체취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회에서 만나게 되면 티를 못 내니까
주변 가족들이 씻으라고 막 이야기해요. 근데 씻어도 없어지지 않아요.
많은 분들에게 고민을 안겨준 체취, 샤워만 제대로 하면 된다.
부위를 일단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냄새나는 부위, 겨드랑이, 사타구니 말고.
반갑습니다. 이독실입니다. 오늘도 지식인사이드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아주 특별한 처방전을 써드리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경실입니다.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이제 3월 중순을 넘어가고 있고, 이럴 때 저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난 여름이 싫어. 땀나는 게 싫어. 실제로 체취가 좀 심한 분들도 있는지 궁금해요. 여러 가지 환경, 식습관 때문에 실제로 저 사람은 좀 냄새가 많이 날 수 있어. 이런 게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대부분 이제 비만이나 당뇨 이런 거 있는 분들이 가족분들이 냄새 나는 것 때문에 빨리 해결해 줘야겠다 이런 목적으로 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무좀이나 피부 질환에서 냄새를 동반해서 오시는 분도 있었고, 기억에 남는 환자는 환자분이 생선 비린내가 몸에서 난다. 그래서 저는 건강 염려증이 너무 심한 분이다. 들어왔을 때 별로 냄새가 안 났거든요. 그런데 1분 정도 지는데 정말 생선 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봤더니 나이가 다 들어서 발견이 된 건데 트리메칠아민뇨증이라는 단백질 대사가 잘 안 돼서 실제 몸에서 생선 비린내가 나는데, 단백질 섭취가 적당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분이 바디 프로필을 찍으신다고 계란을 하루에 한 판, 닭가슴살을 600g 이렇게 드시다 보니까 단백질 섭취가 많아지면서 대사가 안 돼서 실제 냄새가 난 환자분이 좀 기억이 납니다. 관리는 단백질을 과잉 섭취하지 않는 게 치료이자 관리죠.
저희는 아무래도 실제로 냄새가 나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암내라고 하잖아요. 겨드랑이에서 나는, 예를 들자면은 무용이나 발레를 하는데 본인이 겨드랑이가 노출이 돼야 되는데 냄새가 나는 것 때문에 컴플렉스가 있는 분들도 계시고, 사실은 근데 냄새보다 다한증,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정말 많이 오세요. 일단 체취가 어디서 나는지를 알아야 돼요. 무조건 땀이 많이 나서 체취가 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체취를 유발하는 우리 몸에 샘들이 있어요. 샘. 크게는 아포크린, 두 번째가 에크린, 세 번째로 피지샘에서도 약간 냄새가 나요. 먼저 첫 번째 그 에크린이라고 하는 거는 어떠냐면, 우리가 말 그대로 손바닥, 발바닥, 이마처럼 이렇게 좀 땀이 많은 부위에 이 땀 자체는 냄새가 없어요. 근데 얘네가 피부 표면에 존재하는 균들에 의해서 이 땀과 반응을 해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냄새는 약간 시큼해요. 어린 나이든 연세 있으신 분이든 누구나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이제 아포크린이라는 건데, 이 아포크린은 특정 부위에 있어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그리고 뭐 여성분들 유두 부위 근처, 배꼽, 귀 안쪽. 얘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암내라는 거예요. 요거는 좀 사춘기 때나 스트레스, 뭐 호르몬 이런 것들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가 나는 연령대도 있고요. 이 암내는 되게 쿰쿰하고 약간 그 잊혀지지 않는 냄새인데, 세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게 피지샘은 우리가 보통 어디 있냐면 얼굴 중에서도 T존이나 가드름, 등드름 생기는 가슴이나 등, 귀 뒤에도 있는 경우도 있고 두피에도 있는 경우가 있어요. 피지 발달 많은 사람은 가까이 가보면 특유의 그 기름 냄새, 약간 꿉꿉한 기름 냄새가 있어요. 그거는 좀 미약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체취는 거의 에크린샘에서 나오는 땀 냄새와 아포크린에서 나는 그 암내 같은 냄새인데, 요 체취가 인종별로 좀 차이가 나요. 그게 감별할 수 있는 게 귀지가 좀 축축한 유전형 타입이 암내가 좀 더 심한 타입.
서양이 조금 축축한 게 많다고 하죠.
그렇죠. 서양인들이 많고 그리고 동아시아 사람들이 좀 적죠.
그 말은 다르게 말하자면 사실은 좀 심한 분들 입장에서는 더 스트레스인 거예요.
맞아요.
나만 심하니까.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우리 체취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자기 건 잘 모른다고 하죠.
네. 남들은 얘기해 주더라도 못 느끼는 이유가 우리가 후각의 피로 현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계속 맡던 냄새를 맡으면 적응이 돼요. 이거를 이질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게 크죠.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누군가에겐 굉장히 싫을 수 있는데 사회에서 만나게 되면 티를 못 내니까 티를 안 내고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걱정되는 거예요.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일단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요. 입는 옷 같은 거를 막 입자마자가 아니라 조금 시간 지나서 냄새를 맡아보는 거예요. 그런 방법으로 좀 자기 체취를 알 수가 있어요. 비닐 안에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냄새를 맡아서 느끼는 분들도 계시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죠.
일주일 정도 입고 <laughs> 땀 안 나면, 아니, 땀은 안 나면 한 일주일 입어도
그거를 일주일까지는 아니고 그럼 땀내가 더 심하겠죠. <laughs>
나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지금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래요?
그러게요.
근데 보통 냄새가 주로 남자분들이 더 많이 나잖아요.
몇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로는 땀 분비가 많으니까 남성분들이 보통, 거기다가 두 번째로는 피지 발달도 남자가 여성분들보다 훨씬 많아요. 그리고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조금 더 높긴 하니까. 그리고 여성분들은 보통 화장품을 사용을 하시는데 남성분들은 화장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러니까 그 특유의 냄새가 좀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활동을 할 때 남자분들, 여자도 그렇지만 대부분 땀이 나잖아요. 그 옷을 매일 빨지 않으면 그 사람 특유의 냄새로 딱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많은 분들에게 고민을 안겨준 체취, 이것이 샤워만 제대로 하면 된다. 근데 그런 걸 봤어요. 여성분들이 씻는 부위 해갖고 온몸이 각 색깔이 있는데 남자분들이 중요하게 씻는 부위 했더니 머리, 얼굴, 겨드랑이, 사타구니 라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깔깔거리면서 내 얘기다 라고 하는 걸 보면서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거죠. 제가 그런다는 건 아니고요. 아니, 머리를 감잖아요? 그러면 거품이 내려가면서 씻겨줄 거잖아요. 그렇다면 굳이 왜 이걸 벅벅 문지르냐? 그러면 일단 안 되는 거 맞나요?
뭐가 안 되네.
그렇게 씻으면 안 되나요?
머리에 있는 거를 그냥 한 큐로 그냥 한다는 거예요. 일단 그럼 순서를 좀 말씀드릴게요. 심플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씻으면 돼요. 예를 들어 머리를 감을 때 계면활성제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샴푸가 두피에 있는 피지나 헤어 제품들 많이 쓰잖아요.
왁스나 헤어스프레이, 헤어 오일도 쓰시고요. 그것들이 이제 믹스가 돼서 얼굴로 흐르죠. 그럼 이제 머리를 잘 감았어요. 얼굴에는 이러한 물질들이 묻어있는 상태긴 해요. 그럼 두 번째로는 뭐라는 게 맞을까요? 세안. 얼굴을 닦아주는 게 중요하죠. 그럼 얼굴이 세안하면서 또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겠죠. 그때 이제 몸에 body를 닦아주는 거예요.
제품을 따로 써서요?
제대로 하고
제품을 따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올인원 제품을 쓰는 거를 제가 비추천하냐면 실질적으로 몸 같은 경우는 두피보다도 더 피부 장벽이 잘 보호가 돼야 되거든요.
네.
뭐 예를 들자면 핸드크림 같은 경우를 왜 얼굴에 쓰면 안 되냐면 피지 발달이 그렇게 많은 부위가 아니에요.
네.
땀 분비 많지만. 그러니까 모공이 막혀서 여드름이 생기는 부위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리치하게 발라도 되는데 핸드크림을 건조하다고 얼굴에 바르면 그 성분이 어떻게 돼요? 모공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트러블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쓰임이 다 있다. 그럼 세안제는 당연히 얼굴이 굉장히 민감하고 혈관도 발달되어 있고 피부 장벽도 약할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더 우리가 섬세하게 개발해요, 만들 때. 그러니까 우리가 몸에 쓰는 것들은 조금 더 세정 능력이 강화돼서 아까 얘기했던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에 냄새가 안 나게 하려면 항균 성분이 포함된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맨 마지막에 뭘 하라고 하는지 아세요?
발?
양치. 양치를 마지막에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양치한 다음에 닦아내면 거기에 이렇게 하얗게 트는 경우들 있죠. 치약의 계면활성제 성분이랑 멘솔이나 불소나 이런 성분들이 그 부위가 접촉성 피부염도 잘 생길 수도 있고요. 건조해져요. 그러면 양치를 한 다음에 바로 보습제를 발라야 돼요. 입 주변에. 그러니까 순서는 머리, 얼굴, 몸, 그 다음 양치.
그럼 딴 거 몰라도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 제가 잘못하고 있구나. 저는 귀찮으니까 그 손세정제 찍 짜갖고 그걸로 얼굴 탁 하는데 그럼 안 되는 거였네요.
손 세정액이요? 손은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피부층이 좀 두껍기 때문에 핸드 워시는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거칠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그걸 얼굴에 쓰면 당연히 엄청 건조해지고 땡기죠.
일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쨌든 한 번이라도 씻으면 너무 좋을 것 같군요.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오면 그냥 주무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욕실에 <laughs> 들어갔다 오시면은 그 자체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미스테리, 저희 남편도 그렇고 남동생도 그렇고 샤워를 5분도 안 돼서 나와요.
씻는다의 개념 이것도
저는 일단 들어가면 한 30분 걸리거든요.
몇 분 정도 걸리세요?
저는 5분에서 7분 사이로 엄청 빨리 해요. 피부 장벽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운동 끝나고 막 탕에 들어가고 싶고 이런 유혹들이 있거든요. 근데 엄청 서둘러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5분에서 10분 내로 해라. 여러 번 씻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공간의 뜨거운 증기가 피부 장벽에 정말 쥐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10분 이내로 해라. 여성분들한테 5분은 좀 무리고요. 머리도 기신 분들 많고 이래서. 근데 남성분들은 서둘러서 하면은 한 5, 6분 컷을 할 수가 있어요. 빨리빨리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집중력 있게 하면. 저는 샤워할 때 엄청 집중해서 해요. 막 딴 생각 안 하고요. 그냥 빨리빨리.
제가 또 하나 좀 드리고 싶은 게 거칠거칠한 거 이제 스폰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까지 해야 되느냐, 아니면 대충 문지르면 되느냐, 아니면 그냥 물이 알아서 해줄 거냐.
때수건?
저는 일단은 해면으로 쓰는 거나 때수건으로 쓰는 거는 완전 비추천하죠. 피부 장벽이 같이 손상을 받으니까. 우리가 세안제라고 얘기하는 거, 세정제, 기본적으로 계면활성제가 포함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 결국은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하는 거예요. 왜? 피지도 기름, 화장품도 기름, 기름 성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물에 닦여 내려가기 위해서 계면활성제가 포함되어 있는 애를 싹 묻혀줘서 얘네가 모공 안쪽이나 이런 데 싹 얘들이 섞이게 해가지고 닦여내게 하는 게 우리의 원칙이긴 한데, 그걸 마찰을 주면서 닦게 되면 여기서 쾌감을 느끼는 분들이 당연히 있어요. 안쪽에 있는 새살들이 노출이 되니까, 겉면에 묻어있는 기본적으로 검게 변화되어 있는 각질층이 탈락이 되니까 깨끗해 보이고 문질러서 느끼는 희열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좋지가 않죠.
그럼 추천하시는 방법은?
아, 저는 손으로 해요, 무조건. 저는 무조건 거품 많이 내서 손으로 이렇게 빠진 데 없이 다 닦아내고요. 그 다음에 물로 하고.
저도 그걸 추천드리는데, 그렇게 추천드리는 다른 이유가 이 관절을 많이 쓰라고. 그러니까 어르신들 중에 안 움직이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자기 몸을 씻는 것만으로 모든 소관절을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런 의미로 저는 어르신들은 무조건 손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만져보면서 씻어라.
일단 여러분 어떻게 샤워해야 되는지 두 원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힌트를 얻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추가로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지금 말씀해주신 샤워 방법, 씻는 방법은 기본인 거고요.
네.
네, 쿰쿰한 냄새가 좀 나는 분들, 특별히 난 좀 이런 부분이 더 난다는 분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이 그 부분을 조금 더 주의해서 씻고 싶다면 어떤 방식을 사용해야 될까요?
부위를 일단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냄새나는 부위, 아까 말씀드렸던 아포크린샘이 존재하는 부위가 좀 그런 부위가 많겠죠. 겨드랑이 사타구니 말고 아까 말씀드렸던 배꼽이라던가 귀 뒤, 귀 안쪽 이런 데들이나 이렇게 예상치 못했던 부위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막 후벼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세정제를 쓰는데 요즘에 이 항균 작용이 같이 돼 있는 세정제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표면에 있는 세균을 항 죽이면서 세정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주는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또 씻는 거에만 집착하다 보면 당연히 보습을 안 하게 돼요. 근데 왜 보습이 중요한지 아세요? 피부 가장 바깥층에 피부 장벽이라는 지붕이 있어요. 피부 장벽이 손상받으니까 피부 표면에 있는 상재균이나 바이러스들도 피부 안쪽에 자꾸 자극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지붕이 뚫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열심히 닦았는데 여드름이랑 비슷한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왜? 피부 장벽이 손상받으니까 원래는 아무 문제가 안 돼서 잘 기어다니던 세균들이 피부 표면 쪽에 모공이나 이런 부위에 염증을 유발해서 모낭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쿰쿰한 냄새가 나는 부위들을 잘 기억해 놨다가 항균제가 포함되어 있는 세정제로 잘 닦아주되 끝나자마자 항상 보습은 신경을 써주는 게 중요하고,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다 샤워를 끝낸 다음에 꼭 건조를 시키도록. 왜냐면 이게 충분히 건조를 안 시키잖아요. 그러면 항상 세균이 증식을 잘 할 수가 있어요. 특히 배꼽 같은 경우들도 열심히 막 클린저를 썼는데 그 클린저 성분이 배꼽에 같이 껴있어. 그러면은 습기도 차 있고 기름도 잘 껴있고 이러니까 거기서 냄새가 더 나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도 같은 이유로 이 사이에 낀 물을 제대로 안 닦으시면 여기서 냄새가 좀.
무좀도 생기고.
정말 깨끗하게 하고 싶으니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서 문질러주면 깨끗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제 클렌징 오일을 사용한 2차 세안법을 엄청 강조했었어요. 근데 그때 강조한 이유는 메이크업이 된 상황, 굉장히 오일리한 커버력이 있는 제품들이 얼굴이라는 모공구멍이 특히 발달되어 있고 피지 발달이 많은 부위에 그 화장품들의 입자가 다 껴있었을 때 걔네들을 확실하게 세척하는 방법 중에서는 1차 세안을 클렌징 오일로 하고, 두 번째를 클렌징 폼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부위가 냄새 때문에만 기름을 많이 제거해버리는 세정법을 사용을 한다면 피부 장벽도 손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세균 침입이 잘 되는 부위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피부가 예민해지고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피부염 생기면 뭐라 느끼는지 아세요? 덜 닦았구나. 더 닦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요즘 세정제를 제대로만 닦으면 웬만해서 문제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또 두 번씩이나 특정 부위를 닦으려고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샤워 얘기하면 끝나지 않는 논쟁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샤워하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밤에 샤워하고 자는 것이 옳으냐. 사실 좋은 건 밤에도 하고 아침에도 하는 거다라고 생각했더니 또 그건 안 된대요. 너무 건조해져서. 둘 중에 한 번에 선택을 해야만 한다면 어떤 방법이 더 옳으냐.
제가 해답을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저녁 세안은 외부에 나갔다 온 상황이면 무조건 해야 돼요. 샤워도요. 왜냐하면 외부에 나갔었을 때 옷을 입으면서 누굴 만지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두피의 제품들을 생각보다 우리가 많이 써요. 그럼 얼굴만 닦았어요. 이런 부분들이 닦여지면서도 목이나 이런 데 다 묻을 수 있거든요. 결국은 저녁 세안은 무조건 해야 돼요. 뭘로? 세정제를 써서. 이제 아침 샤워가 문제죠. 왜냐면 머리도 떡져 있고 이런데 우리가 나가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침에도 무조건 세정제를 써서 샴푸하고 몸에 바디워시 같은 거 써야 돼. 이러면 너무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저녁에 샤워를 충분하게 세정제를 사용을 해서 했으면 아침에는 항상 물로만. 왜냐하면 이게 50, 60세 넘으면 몸 안에 수분이 너무 부족해져요. 그러니까 두 번씩 세정제를 통해서 씻으면 매일마다 벅벅 긁으면서 오시는데 그분들한테 세정제는 한 번만 쓰세요 하루에, 그리고 보습제 자주 바르세요 이러면 좋아지는 분들 많아요.
이게 뭘 반증하냐면 너무 자주 씻는 것도 피부과에 많이 가게 만든다. 일단 저는 밤은 무조건 씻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흔히 저에게 오는 분들은 생활 습관을 많이 여쭤보니까 활동하시고 회식하시고 집에 와서 귀찮아서 이제 안 씻고 주무시면 점점 땀이 많아져요. 빨리빨리 노폐물을 없애줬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채로 그냥 주무시니까 나중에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매운 거 드시면 얼굴에 땀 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최초에는 세척을 해서 좀 없애줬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상태로 악순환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나는 정말 유분이 너무너무 많아. 아침에 되면 번들번들해. 또 여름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전 여름엔 진짜로 10분만 지나도 땀으로 젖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5번, 6번씩 씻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냐.
네.
문제는 제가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씻으시고 안 말려요.
어차피 또 땀이 날 거거든요. 말리다가 또 땀이 나요.
그래서 또 축축한 채로 옷을 입어.
다 말린 다음에 옷을 입으면 다시 땀이 나와요. 또 에어컨을 팡팡 나야 누나.
내 동생이니? <laughs> 내 동생 같은.
<laughs> 가면 쓰고 나와서.
기름이 많이 올라온다고 그랬잖아요. 기름이 많이 올라온 부위가 어딜까요? 얼굴이에요.
네.
피지 발달이 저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아침에는 몸이나 머리는 물로만 감지만 얼굴은 저는 꼭 약 알칼리성으로 해줘요. 왜? 피지 발달이 너무 많아서. 근데 나는 피지 발달이 별로 없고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야. 그러면 저는 아침에는 물로만 세안하라고 얘기를 하거나 무조건 약산성을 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밖에 나가서 정말 지저분한 걸 만진다거나 아니면 땀이 막 완전 세균들과 반응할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물로만 해도 그 정도는 충분할 것 같다.
뭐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안 한다고 큰 문제가 없겠지만 이제 10년, 20년, 30년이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답 우리가 알아본 건데, 먹는 음식이 뭐냐에 따라 체취가 달라진다고 하는데 사실인지도 궁금하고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한지도 좀.
일단 먹는 게 나의 냄새를 만드는 것도 맞죠. 외국에 되게 재밌는 연구는 남자들의 식습관 조사지를 기반으로 여자들이 그 남자에 대해서 더 매력도를 느끼냐를 조사한 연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분들한테서 나는 냄새보다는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남자들에서 나는 냄새가 더 매력적이었다, 이렇게 체크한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기존의 피지에서 나오는 그 물질 자체도 내가 먹은 음식에서 원료를 얻어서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물질들 중에서 크게 세 종류가 날아가면서 냄새를 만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황이 많이 들어있는 거죠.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는 마늘, 그 다음에 서양인들 치즈, 일부 십자화과 채소들도 황이 많이 들어있죠. 두 번째는 이제 질소화합물이 나는 냄새들이 있습니다. 주로는 육고기에서 많이 오죠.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시면 아무래도 아미노산과 단백질, 그걸로 인해서 나는 냄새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지방이 산화가 되면서 나는 냄새. 대체로 지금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피부에서 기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처음에는 이중 결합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산화되면서 이제 나는 냄새들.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이고, 거기에 환경적인 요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의 그 특유의 냄새, 술을 먹었을 때 특유의 냄새, 그리고 같은 육식이라 하더라도 가공식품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섭취가 많죠.
네.
그래서 이게 혈당 스파이크를 칠 때 나오는 이 스트레스 호르몬, 인슐린의 과잉 생산, 이런 것들이 우리 호르몬에서 변화로 인해서 더 많은 냄새를 나게 합니다.
만들어요.
그래서 주로 연구들을 보면 이른바 정크푸드, 가공식품 드시는 분들의 특유의 냄새가 있고요. 분식을 좋아하는 분들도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나의 냄새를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놀랍긴 하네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기도 하고 이미 정답을 좀 아는 분들도 있어요. 나이가 드니까 정말 내가 잘 씻는데 그래도 냄새가 난다. 그건 왜 그런 걸까 궁금해요.
일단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한 25년 전쯤에 old person smell이라고 밝혀졌다 하면서 나온 분자 구조가 있어요. 그게 근데 우리는 지금 노인 냄새라고 보통 말하는데 그 연구에는 이제 40대 이후에 <laughs> 나는 냄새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20대부터 이렇게 쭉 지나서 20대 후반부터 노화가 진행이 되니까 그때 이제 우리 몸이 대사하는 과정도 좀 더 nonenal을 더 많이 만드는 대사로 바뀌고요. 두 번째는 우리 피부의 기름과 물의 조성이 바뀝니다. 이게 또 영향을 많이 주고요. 그 다음 대사 자체가 좀 느려지죠. 그 다음 물이 많이 흐르는 곳은 냄새가 별로 안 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몸에서 물을 만들어내는 게 기능이 좀 떨어져요.
차라리 땀이 많이 나면 계속 리프레시라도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어린 친구들은 땀이 많이 나는데도 냄새가 별로 없는데요.
어르신들은 땀 자체가 잘 안 만들어지니까 수분이 별로 없는 것들이 피부 상재균이랑 반응을 해서 냄새가 더 많이 납니다. 근데 이거는 입 냄새도 똑같아요. 애기들은 침을 많이 흘리는데 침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요.
안 나요.
치아가 없어서 그런가? 막 이럴 정도로 좋은 냄새만 나거든요. 근데 어른이 되면 침이 잘 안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순환이 안 되니까 입 냄새도 훨씬 많이 나죠. 그래서 물론 그 물질은 밝혀져 있지만 제가 봤을 때 그거 자체보다 몸에서 이거를 배출하고 순환시키는 능력 자체가 떨어지는 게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어르신들 방이라는 것이 이게 입었던 옷이 걸어져 있고, 특히 노인분들이라고 흔히 말하는 70대 이후의 분들은 환기를 진짜 안 시키세요. 그러니까 이게 보일러를 틀면 아까워서 안 시키고, 여름에 에어컨 틀면 아까워서 안 시키고, 근데 이게 환기를 안 시키면 그 냄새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고, 심지어 공기 자체도 안 좋아서 다른 질환에도 별로 도움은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는 분들은 아무리 부유하셔도 다 절약 정신이 있으셔서 물 이렇게 막 흘려보내면서 씻는 거를 잘 안 하셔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60대 이후의 분들은 어렸을 때 되게 우리나라가 어려웠기 때문에 근검 절약이 약간 몸에 배어 있어요. 근데 그 절약이 대체로 나를 위해서 쓰는 거에 되게 절약을 하시기 때문에 뭐 자녀분이 보일러 빵빵 틀고 씻고 이런 데 쓰는 거는 뭐라고 안 하시는데 본인들은 더 안 씻으시고 환기도 안 <laughs> 시키시고 그러니까 이 냄새가 좀 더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알 것 같습니다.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되었지만 이제는 좀 쓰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싶으신 거죠.
그럼요. 네, 네, 네.
그뿐만 아니라 비만일 때 좀 냄새가 많이 난다. 이게 단순히 땀 때문일까 싶기도 하고, 또 당뇨 환자들도 숨에서부터 냄새가 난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 이런 것도 가능한 걸까요?
네. 당뇨인데 숨에서 냄새 난다 그러면 되게 심한 당뇨이신 거고, 보통 이제 케톤이 많이 생겨서 그 케톤도 날아가면서 휘발성이 있어서 나는 냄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정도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없습니다. 당뇨가 워낙에 요즘 이제 약이 좋아서 조절이 잘 되니까.
저탄고지 강하게 하시는 분들은 케톤 냄새 난다고 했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당뇨 환자가 아니신데 아주 극단적인 저탄고지, 정신을 명료하게 해야지 또는 다이어트를 해야지 이러면서 저탄고지를 하시게 되면 케톤체가 많이 만들어지면서 냄새가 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만 정상 대사 과정에서는 케톤체가 아무리 많이 만들어져도 당뇨 환자에서 만들어지는 것만큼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 강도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비만이신 분들 중에 냄새가 나는 건 일단 이 세척의 문제에서 살이 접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말했던 발가락 사이, 배꼽인데 거기를 이제 잘 씻으셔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고, 그 다음에 드시는 음식 중에 제가 아까 뭐 정크푸드나 가공식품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 음식들이 아무래도 포화지방의 함량이 높아요.
네.
불포화지방이나 이런 좋은 기름보다는. 근데 이 포화지방이 있으면 이걸 많이 드시는 분들의 피부가 있어요. 피지가 구멍이 막혀가지고 흔히 말하는 여기 이렇게 오돌토돌해 보이는 분들이 있거든요.
기름 냄새가 더 많이 나죠.
많이 나요.
또 이제 겨드랑이나 목 뒤에 착색이 잘 되죠. 특히 이제 동양인 같은 경우에 착색이 잘 돼서 보통 이렇게 착색이 되면 주변 가족들이 씻으라고 막 이야기해요. 근데 그게 씻어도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게 혹시나 겨드랑이나 목 뒤에 착색이 보이면서 비만이다 하면 당뇨 위험도 있기 때문에 검사를 또 적극적으로 해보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놓치지 말고 병원에 꼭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가 이제 여름이 돼서 특히나 또 땀이 많이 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요. 오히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겨울에 땀 안 난다고 안 씻으면 더 냄새가 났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저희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 테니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